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술쌤이에요. 우리 만친구들 두 번째 Sounds Great 시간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유리2, D, F 사운드로 넘어가 줄 거랍니다. 우리가 A, B, C, D, E, F까지를 유리2라고 불러줄 거고요. 이것의 phonic sound는 각각 어떻게 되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볼 거예요. phonics chant so let's chant together 같이 찬트를 불러볼 거랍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Track t r e phonics chant. phonics chant. Let's chant together. Listen, point and repeat. Ah, ah, ah.

그래서 여러분들이 ant ant it's an ant it's an ant bird bird it's a bird it's a bird yokoyo. cat cat it's a cat it's a cat 캣, 냐우, 냐까지 지난 시간에 봤던 거고 오늘은 어떤 사운드? 디디디디디디디 디, 도그, 도그, it's a 도그, it's a 도그, dog. 도그는 뭐예요? 그러면, <laughs> 소리를 내면 개를 도그, 도그, 도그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도그, 도그, it's a 도그. It's a dog. Egg, egg. It's an egg. It's an egg. 여러분들이 <inaudible> A sound apple, apple, ant, ant, alligator, alligator. 우리가 egg back. 할때 에사운드는 힘을 100% 주는 소리라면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에그 소리는 힘을 절반만 주는 소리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에 에에그는 주의해 줘야 돼요. 조금 더 힘을 빼주면 돼요. 그 다음에 fish fish. It's a fish. It's a fish. Fish는 voiceless sound를 내고 있는 소리기 이 때문에 목에 손을 올려줄 거고요. 제대로 소리를 내면 목이 또 움직이지 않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국어 발음처럼 프! 프! 라고 얘기하면 손이 마구 떨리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발음을 하게 앞니가 <laughs> 살짝 보일지 말지 하는 정도로만 발음을 해줍니다 그래서 에, 베, 크, 느, 에, 흐까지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노래를 불러 볼 거예요 어떻게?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여러분 이 노래 다들 알고 있나요? 거기에 p h o n i 사운드를 올려서 같이 불러보는 거예요. 어떻게? 에베크드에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는 거예요. 크 사운드와 훅 사운드가 날 때는 목에 손을 올려주는 제스처를 취해주면 된답니다. 어떻게? 에베크드 에, 이렇게 불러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함께 불러볼게요 Let's sing along 에, 메, 크, 데, 에, 이렇게 노래를 불러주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노래 부르며 voiceless sound 나올 때는 목에 손을 올려주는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Well done! So we are going to learn new words 새로운 단어를 함께 배워볼 거랍니다 Word Flash The first word Dull. is a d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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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e Doll. t h i t h i doll. Doll. Doll 여러분? doll. d h a t is t h is t h is is a d d e doll. d d o Doll doll. 인형을 de de doll de de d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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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읽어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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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kind of an animal which makes what is this this is a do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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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g, dog 무슨 뜻이라고요? 바로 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That's right. 여러분 우리가 손 하면은 강아지가 손을 주겠죠. 영어로는 hand라고 얘기를 해주면 강아지가 이렇게 손을 줄 겁니다. D, D, dog, D, D, dog. Desk, D, D, desk, D, D, desk. 데스크는 여러분들, 선생님, 수업을 혹시 침대에서 누워서 보고 있나요? 소파에 막 엎드려서 보고 있는 건 아니죠, 여러분? 우리 어디서 수업 듣고 있어요? 데스크 앞에서 수업을 듣고 있어요. 맞아요. 바로 책상이란 뜻이에요. 데, 데, 데스크. 데, 데, 데스크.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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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What is this? This is kind of an animal which has wings. wings를 가지고 있기는 한데 아주아주 아주 귀여운 새인 걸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세요. 꽉꽉 소리를 내는 친구고요. 이렇게 부리도 달려있답니다. What is this? This is o a i That's right. 시은이도 왔죠. 주었고올리비아도 맞춰주었어요. d u c d u c 찬영이와 시온이도 맞춰주었죠. Duck는 오리란 뜻이 맞답니다. 그 다음은 Elephant. 에에, elephant. 에에, elephant. This is very large animal. Very, very large. 아주 아주 크고요. It has long nose. 아주 긴 코를 가지고 있어요. it can use its nose like a hand 손처럼 움직일 수 있는 코를 가진 친구는 바로 oh, that's right a -a elephant a -a elephant 우 <laughs> 소리를 내는 -elephant. eleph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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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elephant hi a -a elephant egg egg Do you like to eat an egg? 여러분, egg 먹는 거 좋아해요? egg 뭔데요? egg is 톡톡 crack 하고 깨져버리는 쉽게 깨져버리는 계란을 얘기해요. 에, 에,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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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ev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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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elevator e elevator. elevator up 하고 누르면은 1층입니다. 삐 하고 또 누르면은 3층입니다. 문이 닫힙니다라고 얘기하는 여러분 요건 뭐예요? 에이 에? 엘리베이터. Elevator. 엘리베이터예요. 맞아요. 우리 한국어랑 발음이 비슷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발음을 잘 듣고 그대로 따라해 볼게요. 에? 엘리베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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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r e a t and elbow. the next word is e l 선생님의 엘보가 보이나요? 에에 엘보엘보 바로 팔꿈치를 얘기요 팔꿈치는 엘보엘보 시호니와 정원이가 잘 따라해 주고 있네요. elbow fish, and fish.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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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sh는 여러분 어떤 소리를 내냐면 요런 소리를 낸답니다. 잘 들리나요, 여러분? 뭔가 뻐끔 뻐끔하는 소리를 내요. fish, fish. That's right. It is 물고기 in Korean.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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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sh. Well done. Fan. Fan. Oh, it's too hot in here. I need a fan. Fan. 너무 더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삐 하고 버튼을 눌러서, oh, I'm cool now. 아, 이제 좀 시원하다. It's cool. 좀 시원하네. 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fan, fan, fan. 팬 선풍기라고 읽어 줄게요. great five. This is kind of a number. We can count it with our hand. 우리가 핸드로 같이 손을 셀 수가 있는데 이 숫자를 셀 수가 있는데 함께 1부터 세어 볼까요? one two three four 그래서 우리가 5는 숫자 5를 얘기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숫자 5 대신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어떤 단어 써요? 여러분, 우리 잘했으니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할까요? give me a five. give me a five. 선생님이 give me a five 하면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다 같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를 하는 거예요. 하이파이브 높이 손가락 다섯 개를 이렇게. 맞아 치는 거겠죠? 하이파이브. High five. High five. 그 숫자 5를 꼭 기억을 해 주세요. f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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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뚱뚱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my grandfather is fat. 선생님의 할아버지는 실제로 뚱뚱하시답니다. 그럴 때는, My grandfather is fat. My dog is fat. This jelly is fat. This jelly bear, 이 jelly bear 보니까, 배가 없어요. 그쵸? 그렇죠? 배가 통통하게 나와있어요. 허리가 없어요. 그럴 때는, This bear is fat. 이렇게 fat. 뚱뚱한 이런 단어를 사용해 주면 된다 complete 눌러 줄 거고요. c o g o o do bad. t h a great. 여기까지 단어들을 t 았다면 교재로 넘 p 가줍 t 다 r Textbook time. u n i to sing l e letter sounds. New letter and sounds. Listen, point and repeat. d i t D i t D i t t i t d i t t i t s a i t Doll, it's a doll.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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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n elephant. It's an elephant. Fish, fish. It's a fish. It's a fish. Fish, elephant, doll. doll, elephant, fish. 이세 동물과 이 물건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읽어주었다면 바로 넘어가서 letter 적어줄게요. 디디디디디디디디 <목소리> doll doll 인형이 알파벳 D 모양으로 앉아 있어요. 그쵸 우리가 이것을 같이 그려볼까요? One. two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여러분 one two. one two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What about little d? 1 n 1 t 이렇게 그려지면 되죠 다시 해볼까요? 원, 투. 원, 투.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Great job. 에에, 에에, e l e p h 가 알파벳 E처럼 앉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적어주면 된답니다. 같이 적어볼까요? 원, 투, 쓰리, 포. That's right. One, two, three, four. 이게 무슨 소리라고요? elephant. So right? so, so elephant. Small E. One, two. One, two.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Great. 그래서 우리가 elephant. Elephant, the last sound is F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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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가 F 모양으로 그려져 있네요. 그쵸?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Big F first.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small f도 one, two, one, two. 이렇게 적어줍니다. f까지 여러분, 우리 페이지 몇 페이지? page 17. 17페이지를 완벽하게 세 번씩 적어주면 돼요. 괜찮을까요 여러분? 여기까지 보았다면 추가 단어들을 함께 볼게요. New words time. Doll, doll. It's a doll. It's a doll. Dog, dog. It's a dog. It's a dog. What was this? This was the. ask 우리가 어디에 앉아 있었던 거예요? 책상 앞에 앉아 있었죠. 책상이란 단어. 데 task task. 뎃뎃뎃뎃뎃 소리 를내는 d o d o 라고 여러분들이 읽어 줄게요. 그다음 사운드 elephant elephant 으 소리를 내는 이 코끼리를 elephant elephant 라고 기억을 해줄 거고요. 여러분 우리가 계란을 툭 하고 건드리면 어떻게 되죠? 찍하고 금이 가고 요렇게 계란이 흘러 나오겠죠. 여러분 요 계란은 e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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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입, going up first floor, second floor, third floor 이렇게 엘리베이터라고 하는 이 단어를 영어로도 그대로 얘기를 해 준다고 했어요. 엘엘 엘리베이터, 엘엘 엘리베이터, 엘엘 엘보, 엘엘 엘보, 엘보라고 하는 단어도 기억을 해줄 거고요. 정원이가 열심히 따라하고 있고 또 열심히 따라하고 있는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볼까요? 이름을 얘기해 주면 제 이름을 불러줄게요. <laughs> voiceless sound, voiceless sound이 나왔을 때, fish, fish, fish는 물고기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Oh, it's too hot. I need a fan, fan. 시윤이와 다이이와 재성이와 명윤이도 더운 게 분명해요. 그죠 우리 그럴 때 뭐라고 외쳐준다고요? I need a fan! 시윤이와 하윤이, 재인이와 다윤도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Give me a five, guys. Give me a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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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이 하이파이브 해줄 수 있겠죠? 시윤이도 하이파이브, 가윤이도 하이파이브. 시은이와 하윤이, 가율이 모두 모두 예진이까지 하이파이브! High 하이파이브를 five. High 쳐주었다면 마지막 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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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번 읽어주고 넘어갈게요. Robert, can you repeat after me? 시은, 상현, 한별, can you repeat after me? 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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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d o w e 우리가 단어들을 다 보았다면 어디로 넘어가 줄 거냐면 여러분들과 선생님이 좋아하는 빅박스 타임으로 넘어가 줄 거예요. 우리 빅박스 들어가서 비디오 첫 번째 것 스토리 먼저 봐주겠습니다. 어떤 스토리냐 하면 음. an elevator. Uh -huh. A bird in an elevator. Hi, bird! Hi! A dog, an elephant, Ooh. and a bird. Oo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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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Fly, bird, fly! 우리가 sight words를 배우지 않고도 스토리를 이해할 수 있었는지 한번 본 거고요. 우리 오늘의 sight words는 and, a, in, and였답니다. 그래서 sight words는 뭐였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자마자 읽을 수 있는 단어기만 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and, a, in, and. 이 중에서 in 정도만 여러분들이 뜻을 알아주면 되는데 in은 안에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on and under, in and out in and out, in and out on and under, in and out on, under, in 노래가 있는데 여러분 on은 위에 under, 아래에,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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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sight words, n 는 안에, 안에란 뜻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적어줄게요. 안에, 안에라는 단어에, in, in. Great job, 야진. So there is a picture of an Elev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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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Elevator, a bird in an Elevator, Elevator, e l a t o r Elevator, e l e a t r Elevator, e l a t o r Elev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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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 o a t e l e v a a t t a t o a t o r e l e e l t o r e l e r e l e t 여러분, 이게 맞는 상황 같아요? 코끼리가 들어가면 무너지지 않을까요? Be careful, dog. Be careful, elephant. Be careful, bird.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것 같아요. 조심해, 얘들아. 무너질지도 몰라. A dog, an elephant, and a bird. Fly, bird, fly. 도망가세요. Fly, bird, fly. 라고 외쳐주면서 여러분들의 스토리 읽어다수 있겠죠? 이너질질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도망쳐 날아가 라는 표현으로 fly fly라고 얘기해줄수있답니다여기까지보았다면 우리 같이야기지러분의이 e 기입니다여러분 e 이야기입 t 다여러 e 의이야기입니 e 여 h 분의이야기입 e 다 여러분의 이 n Oh, no! What can I do? Elephant, elephant, under my desk. funny, funny, fat, funny, fat, frog funny, funny, fat, funny, fat, fish funny, funny, fat, funny, fat, fly <목소리도> <목소리도> Okay, 여러분, 아주 빠르게 챈트가 끝이 났는데 너무 빠른 생각이 들었죠? 선생님과는 조금 천천히 불러볼 거랍니다. Elephant, elephant, eh, e l e p h a n t 여기까지 여러분 따라해 볼게요. Elephant, elephant, eh, e elephant. There is an elephant under my desk. There is an elephant. Under my desk, 나의 책상 밑에 elephant 가 들어가 있대요. There is an elephant under my desk. Oh no, what can I do? Elephant, elephant under my desk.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면서 노래를 불러보는 거예요. Oh, elephant, elephant under my desk. 선생님의 책상 아래, 여러분들의 책상 아래, 엘리펀트가 들어간 상상을 하는 거죠. Oh no, what can I do? 내가 뭘할수 있지? Elephant, elephant under my desk. 여기까지 트0를 불러보는 거고요. 사운드도 같이 봐줄게요. Funny, funny fat, funny fat fog. 오, 여러분, 아까 챔트는 아주 아주 빨랐는데, 선생님이랑 함께 하면 여러분들도 할수 있어요. funny, funny fat, funny fat frog. funny, funny fat, funny fat fish. funny, funny fat, funny fat fly. frog, fish, fly. 단어는 하나씩밖에 바뀌지 않으니, funny, 재밌고 재밌게 뚱뚱하고 재밌고 뚱뚱한 개구리, 재밌고 뚱뚱한 물고기, 재밌고 뚱뚱한 파리 노래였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재밌게 뚱뚱한 친구들을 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Funny fat frog. So let's draw funny fat frog. 우리가 재미있게 뚱뚱한 frog을 한번 그려줄게요. Funny fat frog를 그려주려면 일단 뚱뚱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뚱뚱한 개구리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Funny fat frog. Okay, then I'm gonna draw its eyes. 눈을 그려줄 거고요. 이렇게 눈이 들어간 걸 보면 재미있게 그려질 수가 있겠죠? 이 친구의 입도 그려줍시다. 베 하고 있는 귀여운 Funny Fat Frog Funny Fat Frog 그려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Funny Fat Fish Funny Fat Fly 그려주면서 Fish와 Fly라고 하는 단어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억해 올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 우리가 트렌트까지 끝이 났으니 숙제 시간이랍니다. 숙제 시간은 교재 유닛 2 풀어줄 거고요. 빅박스 별 3개 받아주고 카페의 숙제를 인증해 주면 돼요. 시온이가 조금 어려워하지만 열심히 따라해준다는 얘기를 선생님이 들었고 우리 열심히 해준 친구들 이름 한번 불러주고 수업 끝내볼까요? 여러분 모두 모두 너무너무 고생이었고 다음 주 월요일에 보게 될 거랍니다. 가율이 안녕! 그 다음에 선생님은 웃기다고 해준 우리 상현인가요? 상현이도 안녕! 여러분 모두 모두 고생했어요. 다음 주 월요일에 보아요. 빠빠이!